안녕하세요. 오늘은요, 제가 요즘 찍을 게 별로 없어서, 음, 뭔가 좀 많이 제 이뱅이랑 그런 거밖에 별로 안 올렸잖아요. 그래서 이번에는 이제 오주마루에다가 그릇몰드를 떠가지고, 어, 레진을 넣었어요. 그거 떼는 거랑 한번 얼마나 망쳤는지 보는 그런 걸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잠시만요. 여기에 여기 있어요. 일단 어떤 그릇몰드를 떴는, 떴냐면요. 얘랑 얘네 둘이를 떴거든요. 안 떼요. 어머! 이렇게, 이렇게 두 개 떴는데 여기가 새어나왔어요. 그래서, 아, 여기에는 제가 만든 것들이 있습니다. 근데 갑자기 자랑, 자랑인가? 자랑, 기분 나쁘셨다면 죄송합니다. 아무튼 진짜로 이거 생각보다 잘 만들어진 것 같아요. 제가 처음으로 만든 거였었거든요. 근데 생각보다 잘 만들어졌어요. 아무튼 제가 뜬 거는 얘하고 얘로 기억하고 있거든요, 저는. 아, 아닐 수도 있어요. 저도 기억력이 별로 안 좋아서. 아무튼 얘 먼저 뜯어볼게요. 헉, 잠깐만, 왜 이러지? 안 떼어질 것 같은 이런 느낌. 아, 난 이런 느낌 너무 싫어. <laughs> 잠깐만, 진짜 안 떼어질 것 같은데 잠시만요. 이거 뗄 수가 없거든요. 그럼 얘부터 뗄게요. 제가 그런 몰드를 전에, 어, 잠깐만, 이거 경화제를 좀 많이 넣은 것 같은데요? 나 잘라가지고 안 굳은 건가? 아닌데. 됐다. 어? 생각보다 잘 됐다. 잘 이쁘게 굳어지지 않았지만 그래도 생각보다 잘 된 것 같아요. 뒤쪽에 있는 얘네들 쪼가리들을 좀 뜯은 다음에 헉, 생각보다 이쁘게 됐는데요? 생각보다 이쁘게 됐고, 다음 얘를 보죠. 얘를 어떻게 뜯을 수가 없는데 이렇게라도 뜯어서 볼까요? <laughs> 어머, 어머, 이게 뭐니? 나도 이거 사, 이거 그냥 사용해도 될 것 같은데 막 부피 큰 걸로 사용하면 될 것 같기도 하고. 아무튼 얘네들 만들었는데 구울 때까지 여기다 두고, 여기다 두고 한번 몰드를 떠서 여기 안에다 다시 넣어볼게요. 얘는 어차피 뜯어졌기 때문에 안 될 것 같고, 이렇게 하고 여기에다가 한번 몰드를 떠보죠. 제가 입에서 주기로 하던 이거 여기에다가 레진 짜서 이렇게 많이 필요가 하진 않던데. 그리고 주지하고 경화제하고 합쳐지니까 생각보다 양이 많아지더라고요. 전에는 그런, 전에는 그런 거를 별로 생각을 안 하고서 그냥 막 짰었는데, 주제가 너무 많은데? 아, 몰라. 이런 식으로 둔 다음에요. 으차. 이번에는 아무 색깔 없는 걸로 만들어보자. 기포가 생기지 않도록 천천히. 얘 뭔가요? 쪼마 레진은 뭔가 다른 거와 다른 것 같아요. 실제로 보면 이렇게 투명하지가 않거든요? 살짝 뭔가 흰색을 아주 살짝 섞은 그런 느낌이랄까? 암튼 얘를 넣어봅시다. 이게 이거 하고도 좀 남을 것, 아, 좀, 좀 부족할 것 같긴 한데 일단은 쪼로로로. 됐다. 이렇게 됐다. 이렇게 끝까지 했는데 부족할 것 같은데요. <laughs> 일단은 얘 색깔이 없으니까 안쪽까지 안 보여지니까 힘드네. 그래서 생각보다 잘 만들어진 것 같아요, 이거. 제가 복사본 중에서 이게 제일 잘 만든 것 같아요. 그나마. <laughs> 그나마 제일 나은 것 같긴 한데. 거의 다 제가 이거 전에 이것보다, 이것보다 더 잘 만들겠는데 구멍이 뚫려가지고 한 곳에 그래서 망친 적이 있었거든요. 저는 그게 잘 뜬 줄 알았는데 이거 보니까 좀 괜찮아졌네. 안 입었다는 걸 알았어. 이런 식으로 안쪽까지 잘 해서 됐다. 준 다음에 이 남은 게 있을 거 아니에요.
으악. 남은 것들은 여기에 얘를 여기다 두고 여기 복사본에다 넣죠. 여기 작은 복사, 어, 이거 안 될 것 같, 여기 복사, 여기 복사본에다 넣을게요. 어차피 이뱅에다, 이뱅에서 복사본 줘야 되기 때문에 미리 만들어 놓죠. 두 번째로 작은 거. 택배로 보내드릴 거예요. 그게 우편으로 보내기에는 좀 많이 들어온 것 같기도 하고 그래서 레진이 살짝 무겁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했고요. 그러면 지금까지 그릇몰드 뜨기였습니다. 감사합니다.